가라.
うん。なるほど。2022年、来年の話。まあ、1年。
아이고 아이고.
じゃあ、ゆっくり、ゆっくり、ゆっくり。
여기 그거? 안쪽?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이 컸어.
이게 의자 좋아하지.
의자 좋아해.
かわいこぶりっ子タイム。そういうことでしょ。
오케이.
ぶりっ子タイムでもいいし、かわいこぶりっ子タイムでもいいし。
아우. 어머머머머. 왜? 너무 차가웠어. 얼음 빼달라 그래. 아, 얼음이 갈렸잖아.
<laughs> 얼음 갈렸지.
같이 갈려있잖아. 얘 진짜 가리는 게 없어. 첫 망고 어떻습니까? 나쁘지 않아요?
おいしいでー。おいしいでー。
<laughs>
おい。そう。주세요して。주세요して。おー、上手。
오, 하네 이제. 어머, 한 번 알려줬는데.
え、どうぞ。チュチュココでしょ。
쭈쭈 코코 도마레 도마라냐 돈데게.
チュチュココと
쭈쭈 코코 도마레 던졌다.
飛んでた。早いね。
<laughs>
もっと飛んでいくんだ。
도마따라 던데게 코코 하는 <laughs> 早い.
チュチュココと飛んでた。チュチュココと飛んでた。얘가 이게 간지러운 게 좋아서 일부러 가는.
어. 해달라고 하는 거야?
쭈쭈 또飛んでいった。チュココ止ま れ止まったら飛んでいけ。
따라 하려고 한다. 쭈쭈코코를. 던데?
おー、パチパチパチパチパチパチパチパチ。ルルちゃんどうぞ。
<laughs>
이거
우와!
출발!
출발.
덴데렌덴데. 자, 이쪽으로 갑니다. 덴데렌덴데.
와! <laughs> 루루. 아이. 와! 어이. 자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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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부. 부부. 부부.
ブランコやる。
ブランコやる?
한 이래.
잘 잡고 있네.
어. 이거 이제 大きく触れば小さいから。
아, 가능해?
うん。
조절할 수 있구나. 아이고.
ちょっと 降り て。
야, 너 진짜.
降り。
진짜 맛있겠다.
ここにおいしいラーメン。
コロナで大打撃だよ。
水君二人か。水君ほら。
嬉しい。幸せやな。
幸せだよ。
ほんまに。
本当に。
顔さんどうさすな、さすな。
こう見して。
はい、ニンニクあるよ。
こちらラストオーダーになります。大丈夫ですか？
はい。
大丈夫。もう同じか、今何時？
はい。
아우 시대. 아우 시대.
保育園ナンバーワンの
何が言うて言うてるじゃん。先生が今日もいっぱい食べました。
그냥 모리모리 食べます。 와, 진짜 많이 먹는다 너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かしいです。
너 이러다가 풍기문란죄로.
これあれや、水木。
どうぞ。
ほら。見てごらん。
飲んでいいの？
응, 脱いでいいよ. 맛있겠다. 설렁탕. 불고기.
ドーナツ見たい、これ。
응.
え？ドーナツ見たい、ママ。ママ、ドーナツ見たい、これ。
응. 응, 도너츠야?
うん。
도너츠야?
うん。
오늘 먹어.
うん。
야, 안 매워? 와, 진짜 대단하다, 너. 좀 많은 거야. 다 먹었어. 얻었다?
예. ミクも早くおいで。
出てるよ。
응.
もういいや。ママ、使いたいか。うんうん、ママ、ダメ。使いたいんだな。
<laughs> 뭐야?
一緒にこっち聞いてくれ。
금방 총 쏘고 와가지고. 어찌 때, 어찌 때.
最近チョコレート辛くなってすげえらしいんだ。これちょっと待って。パパがブルブルしてない。
다 없어졌어. 뭔가 형태가. 히카루가 아까 빵꾸 내놔.
그건 10% 할인돼 있는 고기를 10% 할인돼 있나?
다 10%만 샀네. 어쩌다 보니까. 잘 먹겠습니다.
없다. はい、どうぞ。はい、いただきますして。잘 먹겠습니다.
아유.
いただきますして。はい、どうぞ。
히카루 이걸로 될 것 같아. 아니면 밥 섞어주면 되니까.
어.
나머지는 서수.
응. 이 과자로 주면.
이거 좀 식어야지 국물도 주고 할 텐데.
<laughs> 안 뜨거워?
이렇게 후후 하는 것도 엄마 아빠 병균 다 없는다고 그런 것도 하지 말라던데. 근데 이런 걸 저런 거 어떻게 안 해.
병.
병균. <laughs> 병균 있잖아.
조금 줄여주세요.
뭘? 어이, 주네? 주네? はい、ありがとう。どうぞ。
응. 필요 없어? 어머머머, 어이, 가시네.
6入ってるけど、多いね。
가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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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사.
여기다가 여기가 조금 뭔가 물기가 있어 보이니까 여기다가 놔줘야 되겠다. 아, 무서워. 아! 와, 바람 봐. 아, 또 시작했어. <laughs> 와, 우와, 진짜 대박이다. 와. 응.
마마,
응.
바이.
300엔밖에 안 했네, 이거.
扇風機扇風機すごいのよってなんかね、さっき言ったかもしれないね。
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
これは、雪なミルキー。これこれ。
이거 뭐야?
ママ。
응. 노코기리.
こっち。
노코기리래.
何これって？
응, 이거 뭐야?
どこに？
응, 맞아, 맞아. 잊어버리지 마. 쓸 일은 없겠지.
見たの。ママは？おいしそうな。おいしそう。いろいろだ。うん。熱くない。
응?
熱くない。
응, 아니.
うん。うん。
응, 최고.
だから。
<laughs> 야, 그런 거 하지 마.
おいしいです。あ。
응. 뭐하니? 뭐해? <laughs> 바이바이.
こっち向いて。バーバー。
<laughs> 안녕, 가.
チョキだな、それ。チョキ。